키 작으면 진짜 여름에 시원해요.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잖아요. 뜨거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. 더 무거울 텐데. 찬 공기가 아래로 간다고요? 뜨거운 공기가 아래 내려오는 거 아니었어요? 뭐야, 그럼 난 다 복사열이었던 거야? 아니, 무슨 복사열이 그래? 예? 아니, 더워요. 문송합니다. 아, 내가 과학의 역사를 새로 좀 만들 수 있었는데 알고 보니 뜨거운 공기가 무겁더라. 키가 작으면 혈액순환은 더 잘 되지 않을까요? 왜요? 피가 돌 곳이 얼마 없으니까? 이 자식이 그럴싸한데. 쌤쌤이에요. 심장이 작아서 펌프하는 것도 약함. 그렇대요. 아, 이과님들 문송합니다. 그러니까 그 키가 작으면 키 크신 분들이 저를 볼 때 약간의 그 각도가 얼짱 각도일 거 아니에요. <laughs> 별게 다 좋은 거네. 우리 우리 견적분들 되게 긍정이시군요. 야, 긍정이야. 제가 또 한 수 배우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아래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다른 동영상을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혹시 보완할 점이 보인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요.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좋아해요. <laughs>